네, 한 개만 더 챙겨드릴게요.
네. 아, 그 방석도 좀 구매할 수 있을까요?
방석이요.
네.
이만 오천 원 추가 수납해드릴게요.
네.
자유께 아니고 방석이신 거죠?
네. 자유키는 어제 샀어요.
아,
아,
네, 잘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 방석이 딱 거기만 파여 있어.
아, 음, 불쌍한 똥꼬.
어. 제 인생에 두 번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오 년 전이었죠. 날짜를 보니까 정확히 오 년 일 개월, 그러니까 육십일 개월 전이었던데, 예, 그때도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다녀왔었는데, 어, 그때도 좀 당황스러웠지만, 그래, 살다 보면 이런 일도 <laughs> 생기는 거지. 근데 그걸로 끝일 줄 알았어요. 이렇게 두 번씩이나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대구 갔다가 경산을 가야 돼요. 무사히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피가 좀 <laughs> 꽤, 꽤 나던데. 아, 참. 축축해지는 거 아닌가 몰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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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clears throat> 어, 그, 예, 지금 짐이 가벼워요. 그래서 표딱지, 가벼축 들고 표딱지 뽑아서 가면 통행료가 더 싸죠? 근데 제가 지금 <coughs> 아! <coughs> 어! 일어서서 표딱지를 뽑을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어, 돈 좀 쓰겠습니다. 돈 조금 더 쓰고 하이패스 이용하는 게 저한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뭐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별로 궁금하지도 않으실 거고, 또 형님들에 따라 식사하고 계시는데 제가 막 똥구멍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음, 예. 하지만 이것만큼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형님들 똥구멍 조심하십시오. 관리 잘 하시고요. 좌욕을 많이 하세요. 특히 저희는 <laughs> 앉아있는 시간이 <laughs> 아주 길다 보니까 취약하단 말이죠. 진짜 우리 형님들은 이런 거 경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꽤 고통스럽고요. 꽤 수치스럽고요. 꽤 우려스럽습니다. 셀 수 있다니까요, 진짜로. 지금 어, 물론 이 처치를 받고 난 뒤의 일이지만 셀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우려스럽기까지 한 이런 경험 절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물론 이미 경험을 하셨고 경험하시다 못해 프로가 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댓글에. 그런 형님들은 뭐 프로니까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으신 형님들이 계시다면 저를 놀리실 생각만 하지 마시고, 어? 잠깐만, 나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서 미리 대비, 어, 아니지, 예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식습관이 아주 중요하고요. 어, 그 전에 물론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스트레스 관리라는 게 <laughs> 스트레스 관리가 될 것 같으면 스트레스 안 받지요. 그러니까 뭐 쉽지는 않겠지만 아무튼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공사하십니까? 저도 공사인데. 아프지 않니 많이 걱정돼. 자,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장시간 앉아 있으면 위험해요. <laughs> 이 엉덩이에 압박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서서 똥구멍에 바람도 좀 쐬어주고, 너무 똥구멍 얘기만 앉으면 안 되잖아. 너무 똥구멍 얘기만 한 것 같으니까 좀 환기를 시켜볼까요? <laughs> 음, 이번엔 좋은 소식인데요. 아, 참 <clears throat> 좀, 아, 앉으면 안 되잖아. 어, 제가 한국타이어의 ambassador가 됐습니다. Ambassador라 함은 어, 홍보대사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저도 좀 의아합니다. 왜 내가 그런 ambassador가 되는 거지? 수술을 하고 입원실에서 회복하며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지금껏 화물 운수 트럭커 라이프를 지내오면서 총 세 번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타이어가 찢어지는. 가장 최근에 타이어가 찢어진 건 우리 낙원이와 함께 벌교로 가던 길이었죠. 가변축 타이어가 아주 제 똥구멍처럼 너덜너덜해져서 다행히도 안전지대가 있어가지고 안전지대에 차를 세워두고 가변축 타이어 교환을 했었죠. 그때 장착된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 였어요. 그리고 그 후로 저는 그 타이어를 아주 아주 잘 쓰고 있고요. 당연하게도 사고도 없었습니다. 기존에도 한국 타이어를 잘 쓰고 있었으니까 이참에 한국 타이어의 비중을 더 높여서 한국 타이어의 훌륭함을 좀 전파를 해보거라 라는 게 아니었을까 추측해봅니다. 이건 뭐 제 생각이에요.
아무튼 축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찢어지게 운전하고 찢어지게 영상 찍고 편집해서 형님들과 함께 하도록. <laughs> 다시 출발할까요? 자, 하루, 이틀, 사흘, 삼 일 만에 하차 완료했습니다. <laughs> 우리 화주 형님께는 예, 제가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어, 약소하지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 비타오백 한 박스 드렸고요. 자, 하차 완료하자마자 곧바로 지금 경산 진량으로 넘어왔습니다. 한국타이어 티비엑스 경산 진량점. 타이어는 뭐 기본이고 alignment 맛집으로 형님들도 잘 알고 계시죠? 저도 alignment 점검할 때마다 가는 곳이고요. 한국타이어 티비엑스 경산 진량점으로 가서 어, 우리 낙원이 앞바퀴 조향축 타이어 두 개를 교환할 겁니다. 또 이 <laughs> ambassador라고 타이어를 무료로 교환해 주신다고 하시네요. 개꿀입니다, 개꿀. <laughs> 얼른 가서 타이어 교환 받고 또 타이어에 대한 설명, 어, 이 타이어는 어떤 타이어고 어떤 점이 좋다 라는 거 설명 듣고 또 형님들께도 전달해 드리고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뜯어놨을 때 안에 훤히 보이니까 점검해두면 좋죠. 판 스프링 같은 거 이거 되게 잘 깨지거든요. 잘 깨지는 게 아니고 깨져도 잘 안 보이거든요. 요런데 금가 있으면 타이어에 가려서 안 보인단 말이죠. 음, 괜찮다. 그리고 저는 에어 단지가 추가로 달려 있으니까 요런 애들도 어, 탱글탱글하게 잘 있네요. 점검해주면 좋죠. 뭐 형님들은 알아서 잘 하시죠. 제가 문제죠. 자, 타이어 교체 완료했습니다. 타이어는 한국타이어의 스마트플렉스 에이에이치 오십일 플러스 모델이고요. 제가 일전에 갈았던 가변축 타이어는 에이에이치 오십일 더하기 없는 오십일 모델이었습니다. 그 모델의 이제 상위 버전이죠. 뭐가 달라져도 달라졌을 건데 저는 사실 잘 모르니까 우리 사장님께, 우리 한국타이어, 한국타이어 티비엑스 경산 진량점의 사장님께 설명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잘 지내셨죠?
예, 잘 있었어요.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저 근데 좀 자주 오는 것 같지 않나요?
원래 다이어트면 자주 와야 됩니다.
아, 점검을 하러?
예.
아, 주로 어떤 점검을 받아야 될까요?
수시로. 공기압, 일단 기본적인 공기압, 그 다음 alignment는 기본이죠.
어, 어,
이제 이 일 년에 두 번은 무조건 와야죠. 더워지, 더워질 때, 추워질 때.
아, 네네.
더워지면 팽창하고 추워지면 수축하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 승용차는 질소를 넣고 하잖아요.
어, 금초시문인데요?
공기 대신 질소를 넣죠. 그러면 질소는 수축 팽창이 폭이 적거든요.
아, 어, 그러면 화물차에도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너무 비싸잖아요.
아, 질소는, 아, 비싸니까. 뭐 어떻게 서비스로는 안 되고요?
서비스로는 돈 더 받으면 되긴 되죠.
아, 돈 더 받으면 그건 서비스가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안, 된, 안 된다는 거죠.
<laughs>
네, 두 번 더 오면 됩니다.
그래, 그럴게요, 그냥.
예, 예, 예.
예, 맞죠. 뭐, 마모 상태도 그렇고, alignment도 봐야 되니까.
음.
사장님 alignment 잘 보시기로 저기 소문이 막 자자하더라고요. 어, 에이에이치 오일 플러스 신형이잖아요.
예.
이거는 뭐, 뭐가 달라졌습니까?
일단 내구성이 안에 이, 이 뭐라 카노 이거. 야, 니 철심 나올 때까지 타네. 그 철심이 이제 많이 보강됐고, 어, 튼튼해졌고, 어.
음. 아.
그리고 이제 이 돌끼임 방지로 가운데 여기 보면 희한하게 생겼죠.
아, 원래는 이렇게 안 생겼습니까? 아, 잠깐만.
저 뒤에 있잖아요.
어, 한번 볼까? 어, 저 한번 봤던 것 같아요. 아.
좁고,
아, 폭이 다르네요.
예, 폭이 제가 넓어지면서 산이 그래 교차로 딱 있으니까 이제 이 폭에 들어올 돌이 없죠.
네. 아. 어. <laughs> 아.
보통 이제 돌이 돌이 찡긴다 하잖아요.
네네네, 찡기죠.
꼽히는 게 아니고 찡기면 야보다 큰 게 이거 탁 찡긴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잠깐만요, 사장님. 찡긴다 하고, 꽂힌다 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끼, 낑긴, 아, 아니죠. 찡기는 건 억지로 안 되는데 억지로 찡기는 거 보고 찡긴다 하는 거고.
아, 꽂히는 거는,
그냥 그냥 탁, 요, 요 고기 딱 맞는 거 탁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쏙 빠질 건다니까.
이야. 어, 요거 테스트 해봐도 됩니까, 사장님?
어, 이따 요, 요 자갈밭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지금 돌투성인데,
요, 한번, 한번 싹 갔다 보면 딱, 딱 된다. 어.
아, 아, 그런 변화가 있고, 뭐, 또 다른 것도 있을 텐데, 그거는 사장님, 이따가 좀 시원한데 지금 더워서 그런데요.
음. 아,
사무실에서 좀 마저 설명을 부탁드리고요.
예, 예, 예.
또 하나 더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건 좀 개인적인 건데,
예, 예.
제가 <laughs> 놀림을 많이 받아서요. 어, 사장님도 아시겠지만 제 영상 보셨잖아요. 제가 예전에 고속, 어, 바로 알아보시네요. <laughs> 지금 이러시렇게.
거꾸로 맞네.
<laughs> 그, 그때 출장 와주셨던 사장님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해요? 고속도로 상이고 워낙 정신 <laughs> 없으셨을 테니까.
그분 잘못이죠. <laughs> 그분, 그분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하면 누구 잘못인데요?
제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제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아무튼 제 잘못으로 인해서 제가 <laughs> 엄청난 놀림을 받습니다. 정말 저 빙시다 타이어 반대로 꽂고 댕긴다.
저쪽 거 짝짝이잖아요, 맞죠?
예, 예.
둘이 두 개 바꿔보면 되겠네.
이게 뭐, 뭐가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든 좀 부탁드립니다. 저 예, 좀 힘들어서요.
네. 음.
아, 그리고 얘들은 제가 조금 더 타다가 가을에 마저 싹 다 한국 타이어로 어, 교체할 예정이거든요.
음. 겨울, 겨울 오기 전에 딱 바꾸면 딱 맞겠다.
그때도
그러면 에어도 한 번씩 싹 보고.
어, 예.
음.
그러니까 그거는 또 그때 또 부탁드리고 오늘은 얘부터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알겠어.
오, 예.
됐죠? 예.
잠깐 화장실 갔다 왔는데 그새 싹 갈아 놓으셨네요. 그리고 <laughs> 잠깐 화장실 갔다 왔는데 그새 옷을 갈아입으셨네요.
아, 옷 갈아입었죠. 예. 영상 찍는다 해서. 음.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음. 음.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계속 놀림 받았었는데 저도 좀 찝찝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해결이 됐네요.
음.
사장님 죄송한데 좀 실례가 아니라면 제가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저 혹시 뭐 센 거 있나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아. 어, 뭐, 생각 없네.
예.
어. 보링 했어요?
<laughs> 보링, 보링이란요.
할 때 확실하게 해야 돼요, 그거. 다찌 보링 해가 잘못돼 보면 one boring 하잖아. 두 번째라며요.
<laughs> 저 그런 말씀 드린 적 없는데요.
왜 그 영상에 그 한 보링 한번 했는 거 보네 봤는데, 영상.
심지어 지금도 다찌보링이에요.
예. 아, 다찌 보링 하면 결국에 또 보링 또 해야 되는데, 가면.
예, 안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하, 제 이력을 알고 계시니까 그때도 다찌보링 했는데 이번에도 다찌보링만 할 거가 완보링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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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완보링은 한 한 달 좀 뒤에 하면 안 될까요?
아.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도, 지금도 다찌보링이에요.
보링 저 대구에 곽병원 보링 잘한다 하대. 저 아버지가 그거 보링 했는데 저 어릴 때 보링 했거든요. 아직도 뭐 <laughs> 몇십, 몇십 년 됐다. 지금 이십 년 넘었는데 아니 한 번도 그 누유 없어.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갔는데 가야 좀 싸게 해주니까.
아이, 극하다가 뭐 보링집 몇 번 잘못 갚으면 큰일 날 뻔다니까요. 또 해야 돼.
이제 뭐 다 됐으니까. 아, 얼라이 봐야죠.
원래 봐야지, 원래.
아, 맞다. 사장님 얼라이 맛집이시니까.
원래 그 봐드릴게 내가.
고맙습니다.
차 댈 수 있나? 못 될걸.
사장님 잠깐만요. 돌 찡기는지 확인해 봐도 돼요?
제가 뒤로 쫙 갔다 올게요.
네. 한번 또 검증을 해봐야죠.
진짜 안 찡겨 있네. 어? 사장님, 여기 찡겨 있는데요?
예? 뱉어내지 이제 좀 있으면. 가볍게 뱉어내요.
어? 어.
달리면 무조건 벗겨집니다.
어. 뭐 물론 계속 운행해 봐야 더 확실히 느껴지겠지만, 어.
이게 마모가 되면 될수록 더 안 낑겨요.
네.
홈이 더 얕아지잖아요.
아.
지금 이렇게 깊은데도 안 낑기잖아. 새 건데.
얘가 마이너스 영 점 구였어요.
음,
마이너스 일 점 삼 총수치가 나왔는데 운전석이 마이너스 하면 바깥으로 나간 거고요.
음, 네, 음,
이거 바깥으로 나가고 이것도 바깥으로 양쪽 벌어져 있었거든요. 사장님 아까 타이어가 잘 먹긴 잘 먹는데 안에가 살짝 먹었어요.
아.
바깥으로 벌어지면 안에가 조금 먹거든요.
음,
음.
이번에는 새 타이어라서 완전 제로 맞춰놨습니다, 사장님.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도.
이 에이에이치 오십일 플러스가 뭐가 좋냐 하면, 일단 이 spiral coil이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내구성이 완전히 강화됐는데, 이게 뭐냐면 사백 미터짜리 고강도 와이어로 이제 쫙 감싸놨지. 어, 그러니까 트레드 벗겨지는 사고가 이제 확 줄어들고, 트레드 변형, 어, 이제 트레드가 막 뒤틀리고 이런 변형이 최소화돼서 접지력, 내구성이 엄청 좋아졌다 이 말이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사장님, 제가 예전에 고속도로에서 타이어 찢어졌었을 때 저는 이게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휠 다 찌그러진다, 빨리 세워야 된다, 이렇게 좀 무서웠단 말이죠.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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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막아준다라고 할까요?
그렇죠. 확, 확 줄여주죠. 어. 안에 이제 와이어가 훨씬 더 많이 보강돼 있으니까.
아,
그런 게 이제 현저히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아,
하고 또 아까 말했잖아. 봤죠? 그 타이어 그루브 중간에.
예,
어, 그 기존에 이제 에이치 오십일보다 더 넓어져 가지고 돌 낑김도 확 줄고, 낑겨도 이제 주행하면서 이제 뱉어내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돌 낑김이 왜 딱딱딱딱 소리 나고, 그 낑겨 있으면 이제 타이어 손상되는 거를 이제 방지해 주는 게 이제 오십일 플러스의 이제 특장점이지.
맞죠, 맞죠. 돌이 찡겨 있으면 그, 그거를 타이어가 굴러가면서 계속 누르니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야가 딸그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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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원래는 요 있던 게 이제 점점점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서 이제 타이어에 박힐 수도 있거든. 그러면서 이제 이 코드, 왜 아까 이 고강도 와이어가 그걸 이제 찌르면 이제 그 와이어가 터지면 이제 타이어를 바꿔야 되거든. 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확 감소, 감소시켜 주지.
아,
음.
아, 훌륭한 타이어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소문도 좀 내고 손님도 좀 데리고 오고 이제 해달라 이 말이지.
어, 아, <laughs> 아, 소문은 낼 수 있는데 음. 손님도 데리고 와야 됩니까, 여기로?
데리고 안 와도 되고 이제 보내주면 되지.
아,
어, 보내주면 돼. 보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예, 알겠습니다.
Ambassador 아이, 아이가 ambassador.
수고하십시오. 어휴, 괜찮나? 어휴, 방석 어디 갔어?
음. 일 축 타이어, 조향축 타이어 교체 완료했고요. 가변축 쪽에 뒤집어져 있던 타이어도 원래대로 잘 돌려놨습니다. 그리고 alignment 보고 어, 공기압 점검도 하고, 이 정도면 여름 준비 끝인 것 같은데요. 타이어 쪽으로는 든든합니다. 자, 이제 저는 경산 진량에서 말통을 싣고 다시 천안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시간이 딱 맞아 떨어졌어요. 다섯 시까지 상차하러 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지금 네 시 삼십오 분, 다섯 시 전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뭔가에 홀렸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변축이 내려가 있죠? 짐이 무겁다는 거예요. 말통이라 그래서 저는 당연히 빈말통이라 생각했어요. 경산 진량에 빈말통을 생산하는 아주 유명한 업체가 있죠. 형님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빈말통 딱, 아니 아니 말통 이 단어만 보고 그냥 거기라고 생각해 버린 거예요. 어쩐지 운임이 좋더라고요. 엄청 훌륭하다 이 정도까진 아닌데 그 빈말통이 사실 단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좀 낫길래 야, 이게 무슨 일이고. 예. 자, 우리 형님들도 여름 준비 하셔야지요. 뭐 타이어의 중요성에 대해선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실 테니 얼른 타이어 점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점검하실 땐 한국타이어 티비엑스를 추천드리고요. 전문가 형님들께서 최첨단 테크놀로지 시스템을 이용해서 점검해 주시니 우리 형님들이 믿고 맡기시기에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꼭 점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요, 그냥 하십시오. 그리고 끝으로 형님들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한국타이어 ambassador 프로 트럭커 권마키 기념으로 우리 트럭커 형님들 중 세 분을 추첨하여 한국타이어 에이에이치 오십일 플러스를 장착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댓글란에 트럭커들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신 트럭커 형님들 중 세 분을 추첨해서 새 타이어 장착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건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고요. 말씀드렸듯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대상이 트럭커 형님들 한정이죠. 그래서 그 부분 참 죄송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더 많은 분들께 드리지 못하는 것도 죄송합니다. 아, 굳이 설명드리자면 아까 경산에서 타이어 장착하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담당자님하고 막 급조한 그런 이벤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량까지 막 넉넉하게 챙기기는 좀, 예, 어려웠습니다. 예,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엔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첨 안 되시더라도 타이어 점검하는 건 절대 잊지 마세요, 형님들. 진짜 제발 타이어 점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형님들 오늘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저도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